얼굴을 배우니 예수님의 얼굴 배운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예배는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은혜가 있고 또 성령의 임재하심이 충만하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랬거든요. 모인 곳에 함께 한다는 거예요. 모임이라는 게 우리에게 영을 활성화시켜 주거든요. 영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더 풍성하게 주게 돼 있거든요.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의 생각이 영적인 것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자꾸만 육적인 거로 쫓아가요. 본능대로 쫓아가고 세상으로 쫓아가거든요. 그러면 본능으로 쫓아가고 세상으로 쫓아가면 결과는 뭐예요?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이 생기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잘 분별해 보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찬미제사 드리고 기도하고 그럴 때는 내가 좋은 방향으로 막 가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거를 잠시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예를 들어서 돈, 돈, 돈 하면서 쫓아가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게 나중에 보면 마음이 피폐돼 있어요. 그리고 실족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헛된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그, 그 당시는 모르는데 지나고 보면 아는 거예요. 왜? 사람에게는 영과 혼과 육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영이라고 하면은 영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 사랑 표현한 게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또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 예배를 드리고 나면 뭔가 한 주간이 생명을 얻고 풍성히 얻는 길로 나도 모르게 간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내 마음과 생각과 혼이 하나님께 온전히 복종하는 자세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된다고요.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제 가니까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우리를 복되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복된 길로 가거든요. 그럴 뿐만 아니라 내 육도 거기에 쫓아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할수록 세상으로부터 분리되는, 어떻게 분리돼요? 죽이고 멸망시키는 쫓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길로 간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영적인 삶이에요. 영적인 삶의 기본적인 품성을 영성이라고 하는 거죠. 생활 영성은 일상생활 속에서, 일상의 삶 속에서 신령한, 신령영자잖아요. 신령한 성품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한 성품을 가지고 살면은 어떻게 된다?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된다는 거죠.
그 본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더 풍성히 주는 거죠. 영성적인 삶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신령한 성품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거룩한 성품, 성령 충만한 거, 믿음이 충만하고 소망이 충만하고 또 사랑이 충만한 거, 이런 거를 영성이라고 하고 우리는 영성 생활을 이렇게 훈련하는 거죠. 스스로 훈련해 가지고 내 혼적인 생각이 뭘 택해요? 우리는 혼적인 생각 속에서 하나님이 주어진 선택의 자유가 있거든요. 내가 육신적인 걸 선택하느냐 아니면 영적인 걸 선택하느냐. 그게 누구한테 달렸어요? 내게 달려있는 거죠. 내 꾀, 내 생각, 내 주장, 내 경험, 내 지식, 내 지혜를 갖고 생활하면 뭐를 선택하는 거예요? 육적인 걸 선택하죠. 근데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 이런 걸 선택을 하면 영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혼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무슨 자유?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러니까 결과가 좋게 나든 아니면 나쁘게 나든 간에 누구 책임이에요? 자기의 책임이죠. 근데 우리는 책임을 환경에 돌린다든지 정부를 탓하든지 아니면 이웃을, 가족들, 부모를 탓할 뿐 아니라 조상 탓이라고 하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탓하죠. 하나님을 탓하는 데까지 이르면 그의 삶이 흑암 깊은 곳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헤매고 곤고하고 주리고 목말라서 흑암 깊은 곳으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책임이 누구에 있어요? 인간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바로 내게 달려 있는 거예요. 영이 활동하게 되는 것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는 거거든요. 근데 눈으로 보는 걸 뭐 세상 것만 본단 말이에요. 세상 것만 생각하고 세상 것만 말하고 육적인 것만 생각하고 육적인 것만 말하고 보이는 것만 말하고 그렇게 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뭘 선택하게 돼요? 세상을 선택하는 거죠. 육적인 걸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제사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찬미의 제사가 필요한 거예요. 매일 항상 찬미의 제사를 통해서 뭐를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은 반드시 되고 하나님의 경영은 반드시 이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걸 선택하게 하고 좋은 길을 가게 하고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는구나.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이큐가 있고 이큐가 있고 에스큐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이큐는 이제 지능 지수를 얘기하는 거, 이큐는 감성 지수를 얘기하는 거, 에스큐는 영성 지수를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영성 지수는 보이지 않는 건데 그 영성 지수를 갖다가 강화시키는 방법으로 나의 영성 지수 알아보기 해가지고 십 개 문항을 예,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한다면 나는 성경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느냐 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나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 세 번째는 나는 가정생활에 충분히 만족하느냐. 뭐 가정생활에 충분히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헤아림을 잘 해야 되는 거죠. 뭘로? 말씀대로. 어떻게 헤아려요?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감사를 헤아리면 버릴 것이 없다는 거죠. 늘 감사의 조건을 찾아야 되는데 불평불만의 조건을 찾으면 불평불만의 조건을 찾아도 백 가지 찾으라면 백 가지 다 있는 거고요. 감사의 조건 백 가지 찾으라면 감사의 조건 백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하는 거지, 선택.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생명을 선택해요? 사망을 선택해요? 생명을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나의 권리라고요. 그 나의 권리니까 늘 생명을 선택하는 훈련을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생명 선택을. 그럴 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늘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감사를 선택하는 거예요. 감사의 조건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죠. 인생이 가정생활도 천국으로 서서히 바뀌어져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 자, 오 번은 나는 성경과 양식과 도덕적으로 꺼리끼는 행위를 하지 않는다. 육 번 나는 언제나 거짓말을 하지 않으며 정직하게 행동한다. 칠 번 나는 소득의 십 퍼센트를 기부하거나 헌금한다. 팔 번 나의 삶에서 최우선순위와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뜻대로 사는 것이다. 구 번 나는 직장과 일터에서 이웃으로부터 존경을 받는다. 십 번 나는 하루에 최소 한 시간 이상 말씀과 묵상과 기도를 한다. 이게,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십 번이. 말씀, 참회제사, 기도. 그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는 인생의 목적이 뭐라 했어요? 거룩이라고 했잖아요. 그 거룩은 어떻게 이루어져요? 말씀과 기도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성품으로 거룩하게 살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복되게 삶을 사는 거죠. 복된 삶을, 축복의 삶을. 근데 말씀과 기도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는 사망과 저주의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시간 정도의 참회제사와 기도가 무엇보다 필요하다 이 말씀이죠.
쉬는 날 같은 경우는 집중적으로 두세 시간도 좋고, 그렇게 해서 생활을 그런 패턴으로 그렇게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내 인생이 바뀌어졌네. 놀라운 행복으로 바뀌어진다니까요. 삶이 축복으로 바뀌어지고. 그래 그거를 생활화 좀 하자. 생활화. 생활하자. 그게 이제 양께서 하는 생활영성 훈련이다 이 말씀이죠.